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광야의 길을 걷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광야를 걸어갑니다. 그리고 그 길을 하나님이 함께 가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동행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가르쳐 주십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성품이며 마음인지 깨닫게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으로 지켜주시고 정의를 가르쳐 주십니다. 먼저 하나님은 사랑으로 지켜주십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과 동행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과 동행하십니다. 매일 저녁마다 메추라기를 보내주시고 매일 아침마다 만나라는 떡을 이슬처럼 내려주십니다. 끊임없이 불평하고 원망하는 백성들에게 반석 위에서 물을 얻게 해주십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정의를 가르쳐 주십니다. 만나를 거둘 때도 일용할 만큼만 거두게 하시고 메추라기를 먹을 때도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게 하십니다. 매일 내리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 염려와 근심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루하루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법을 가르쳐 주십니다. 아말렉과의 전투를 통해서 눈에 보이는 전력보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중요함을 가르쳐 주십니다. 모세 혼자 이스라엘을 지도하지 않게 하시고 천부장과 백부장, 50부장과 10부장을 세워서 모두 함께 다스리고 함께 이끌도록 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동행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를 닮아가고 이 세상 어떤 것도 의존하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하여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은 이 광야와 같은 세상에서 날마다 누구와 동행하며 누구를 닮아가고 무엇을 배우며 걸어가고 계십니까? 그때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출애굽기 16장 4절 말씀. 아멘.